성수동 하면 이제 핫플, 뜨는 동네 이런 단어가 떠오르지 않으세요? 디올 매장도 있고 대부분의 팝업 스토어가 성수에서 열리잖아요. 그러다 보니 지방에서 서울 여행 코스로도 꼭 들어가고요. 외국인 관광객 유동 인구도 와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성수역 승하차 인원이 최근 5년간 30% 이상 증가했다는 자료도 있어요. 본사를 성수로 이전한 기업들도 늘어나고 게임업체 크래프톤부터 글로비스, 무신사, 쏘카, SM 등 진짜 많이 들어왔거든요. 성수가 제2의 구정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많이 활발해졌습니다. 그런데 여행객들이나 데이트하는 MZ들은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성수 주변에는 숙소가 거의 제로에 가깝거든요. 저도 성수 에어비앤비를 최근에 팔았습니다. 피도 받고 팔 정도로 정말 괜찮은 동네예요. 거의 항상 만실이었고 한 200~300만 원 정도 계속 수익이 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에어비앤비가 없어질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성수에서 제일 가까운 건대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술상권은 전부 다 건대에 있거든요. 그 근방에 대부분의 모텔, 호텔, 건대 입구 화양사거리 주변에 몰려 있어요. 그래서 저의 수강생분이 이쪽에 물건을 하나 계약을 했습니다. 사는 순간 22억을 바로 확정하고 가는 물건이라서 와 진짜 미쳤습니다. 우리 한번 가보시죠. 짠! 여기입니다. 진짜 부럽다. 내가 돈이 없어서 진짜 수강생분들 물건이 저보다 너무나도 좋아요. 진짜. 그동안 봐왔던 오래되고 허름한 모텔이 아니고요. 지금도 운영 중인 승인난 지 만 11년 간 넘은 관광호텔입니다. 이런 매물이 미쳤죠. 이거 나온 지 한 달 만에 매입됐어요. 근데 대박은요, 부동산 플래닛 어플 켜시고 공부하시는 시간이에요. 수강생이 매입한 곳이 컬리넌 건대 1호점입니다. 2024년 9월 달에 124.6억에 매입됐거든요. 토지가 176평에 연면적이 853평입니다. 무려 지하도 3층까지 주차장가 되고요. 위층도 8층까지 있는 완벽한 관광호텔 인허가를 받은 거예요. 근데 10월 달에 저 물건이 147억에 매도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124.6억, 여기는 147억. 와, 저 컬리넌 2는 토지 179평에 연면적 604평, 승인은 2017년에 난 건데 오히려 여기가 실면적이 무려 200평이나 더 큽니다. 근데 가격이 22억 더 싸게 거래된 겁니다. 매수와 동시에 22억 수익이라니, 그것도 확정 수익인데 얼마나 든든하고 뿌듯합니까? 건대 성수상권 최고의 모텔입니다. 진짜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도 이거를 위아래를 볼 생각에 기분이 되게 좋은데요. 제가 그래서 키를 갖고 왔어요. 짜잔, 3개를 갖고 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리고 무려 지하 주차장도 완비되어 있기 때문에 기관에서 탐내는 물건이라고 해요. 매입하고 인테리어만 하면 무려 10억 더 주고 매입한다고 했습니다. 이런데 최고의 호텔 아니겠습니까? 거의 다 관광 호텔이라서 옵션도 되게 풍부해요. 아까 전에 잠깐 들어가 봤는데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일단 저희 수강생 모셔보겠습니다. 저의 수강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빌 01기 수강생 솜사탕입니다.
와, 진짜 이거 직접 와보니까 그냥 오다 주웠어 얘기하기엔 너무 좋은 물건인데, 일단 뭐 매입 가격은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고요. equity는 얼마나 드셨는지 말씀 주시죠.
여기 총 equity는 저희 35억 들었습니다.
125억이 안 되는 매입가인데 equity 35억으로 금융 세팅 다 끝나버렸기 때문에 정말 어마어마하게 좋은 물건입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혹시 현재 이거 근데 운영 중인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제가 위에 몇 개랑 옥상하고 지하 보기로 했는데 뭐 이거 뭐 보는 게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미 너무 그냥 좋아가지고. 혹시 사시기 전에 안에 들어가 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안 가봤어요.
여기는 관광호텔입니다. 관광호텔. 그래서 손님 들어와 줄 거야.
사실 뭐 그냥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미 돈을 벌고 시작을 하셔가지고 인테리어 좀 할 건데 이제 거의 만 10년차 조금 넘어가거든요. 근데 연식 대비 상태는 굉장히 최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관광 쪽이다 보니까 워낙에 전 세계에서 오기도 하고 또 일반 여기 성수나 건대 상권에서 오기도 하는 최고의 물건 중에 하나거든요. 일단 내부 룸이랑 옥상이랑 지하 한번 봐보시죠. 아까 살짝 둘러봤는데 외관상에서는 흠잡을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전 아직 못 봐서 같이 봐주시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원래 모텔들 엘리베이터 한 대만 둬요. 처음에 지을 때부터 잘 지으려고 거의 호텔이라서 엘리베이터 두 대 둔 거예요. 일단 늘 하던 대로 옥상부터 가보겠습니다. 구강. 와, 넓다. 넓어.
여기에는 뭘 따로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여기서 이제 뭔가 또 다른 걸 할 수 있는데 그럼 이제 직원들이 다 올라와야 되니까 아예 그냥 안 하는 게 결과적으로 수익 면에서 유리하다. 그래서 옥상하고 지하를 쓰려다가 거의 안 쓰는 추세예요. 뭐 개 산책하는데 뭐 우리 항상 옥상만 보면 바베큐와 고기를 굽고 싶어 하잖아요. 많이 해놨다가 그냥 다 철수. 소화전용 펌프. 이게 불났을 때 물 쫙 뿌려주는 그건데 기계가 매우 정상적인 것 같습니다. 깔끔하군요. 네, 엘리베이터 기계실. 우리 임장 역사상 엘리베이터 두 대 있는데 처음 봐. 그게 궁금하더라고. 관광 숙박업 대출을 받아서 만든 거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모텔이에요. 원래 관광 숙박업 자금이 최고의 꿀인 건데 그렇게 만들어진 호텔인 거지. 인허가도 아예 그렇게 났고. 야, 여기 진짜 높다. 이게 바로 상업지지. 상업지에 똑바로 진 건물이 이런 거지.
저건 무슨 산이죠?
건물만 가시지 산에는 관심이 없어.
산 관심 없어. 오오오. 소화전물이 담겨 있어. 근데 여기가 124.6억인데 저희가 147억에 매도했으니까 그거 알아요? 연면적 여기가 830인데 저희가 600이잖아요. 연면적에서도 너무 차이가 나요. 그럼 방개수나 전체 용량에도 차이가 나는데.
주차도 여기가 훨씬 더 많이 돼.
이 누나 잘 잡아. 이 누나 막 혼자 막 간다. 이거 막 혼자 막 가 이거. 와. <laughs> 10년 전 거였으면 그땐 대박이었겠네. 관광 호텔에 맞게 이제 가족들이 묵을 수 있게 세팅을 많이 한 것 같고 인테리어들도 그때 당시로는 돈을 꽤 넣었을 것 같아요. 되게 호텔 2성급, 3성급 스타일의 view가 너무 좋다. 터 있는 느낌이 너무 좋네. 호텔 속의 온도 제어, 호텔 조명 제어와 그 탭이 다 여기 들어가 있네.
아, 여기서 다 할 수 있는 거네.
호텔하고 동일하네요. 단도 높이고 안마의자 놓고 가죽 소파 두고. 근데 이거 어디 가면 많은 줄 알아? 강남역 모텔들 가면 이거 다 이렇게 돼 있어. 그때 침 좀 주려고 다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 사용감이 확실히 있어 보이는 느낌이 있네. 이게 깨져가지고 이거를 다 나름 덮어놨네. 매출이 높은 자리예요. 이유는 여기만한 데가 없기 때문입니다. 요만한 사이즈 이 정도가 없어가지고 이걸로도 1등을 하고 있다니. 7층.
7층에 8595입니다. 오호, 아까 거기는 그거였는데. 아이고, 방이 하나씩 있군요. 그때 천안 봤을 때 딱 보면 비품실에 몇 개 없었잖아. 이거 지금 100개 단위로 몇 개씩 쌓여 있는 거 보여? 유통이 좋다는 거지. 운영이 되게 잘 되는 거지. 엄청 쌓아뒀네. 아하, 아하. 작은 공간에도 이렇게 칸막이가 있어서 나름대로 관리를 신경 쓴 흔적이 있어요. 물 너무 튀지 말라고. 원래 이거를 어느 유수의 업체에서 하다가 그 업체가 힘들어지는 바람에 이거를 되게 싼 값에 넘겼어요. 저희가 인수받게 된 거죠. 아하, 방마다 컨셉이 좀 다르네. 애초에 이런 호텔로 만들려고 작정을 해서 그런가 에어컨 인버터가 저 밖에 순서대로 다 나열돼 있어요. 처음부터 아예 이 호텔로 지으려고 아예 작정을 하고 지은 것 같아요. 화장실에 엄청 신경을 써서 만든 모텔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방마다 컨셉 디자인도 다르고 도기 디자인도 다르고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작정하고 진 대형 호텔을 우리가 처음 보는 것 같군요.
후추쌤, 저희 여기는 뭐 객실을 통합하거나 인테리어 뭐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객실 통합할 필요 거의 없을 것 같고 그대로 해서 안에만 싹 갈고 스타일만 최신식으로 바꿔서, 이게 이 라인 아예 경쟁 아예 없기 때문에 10년 전에는 여기가 최고였고 지금도 심지어 이게 최고인데.
효율이 좋게 하려면 대실까지 운영되는 관광 호텔이 돼야 될까요?
그쵸. 여기는 대실 숙박 같이 운영하고 주말에 두 바퀴 돌리고 심지어 주차가 28대 되니까 <laughs> 완벽하죠 진짜. 지하 3층까지 뚫려 있어. 나도 궁금하다 얼마나 넓을지. 주차장 보러 가실까요?
네.
네. 헐. 관광호텔에 딱 그 느낌이죠. 놀 수 있거나 할 수 인허가가 나와요. 식사가 가능하고 옛날에 하다가 지금은 안 하죠. 이게 다 방이지. 직원 숙소.
직원 숙소만 해도 많네.
엄청나네. 프론트 직원이 주무시는 데고 청소하시는 팀들이 이제 이 두 팀씩 이렇게 주무시는 이런 데겠네. 2층 내려가 볼까요? 와, 원래 이 정도 되면 두 팀 이상 있어야 돼. 그지? 객실 55, 그지? 그러면 청소팀 3개 있어야 돼. 빰 빠밤 빰빠밤 빠밤 빠밤 빠밤. 야,
주차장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
주차장이 진짜 좋다. 야, 작동이 잘 되네. 우리 진짜 부자 된 느낌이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차가 내려가는 이런 호텔을 오다니. 와. 와, 나 이거 왜 보려고 그랬냐면 차 폭이 엄청 넓다 이거. 와.
카니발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카니발 들어가겠어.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 그냥 창고네요. 와, 이런 상패가 불러져. 2021년 대한민국 숙박 대상 중소형 호텔 부분 건대컬리넌 1호점 상패로 수여합니다. <laughs> 주차장 사이즈 큰 게 너무 마음에 든다. 아까 전에 운영이 이거 거의 끝나가는데 세스코 직원은 와가지고 벌써 계속 방역을 하고 있으니 관리가 엄청 좋은 경우입니다. 깔끔. 이게 아까 전에 보니까 보일러가 각 방마다 따로 있었어. 그래서 아마 중앙으로 관리하고 각 방마다 따로 있나 봐. 매우 정상적이네. 이 온수 보일러가 여기 있네. 와.
보통 이런 거는 그럼 몇 년이나 써요?
한 6년 쓰면 없어져야 되는데 무려 10년째 매우 정상 작동 중입니다.
그럼 이것도 나중에는 다 바꿔요?
안 바꿔. 이건 안 바꿀 것 같아요. 너무도 깔끔해서 열이 되게 잘 전달되고 있는 정상 상태입니다. 이건 하나도 안 바꿀 것 같아요. 바닥도 한번 어떻게 다 해야겠네요. 이거 다. 이거 다 깨고 다시 해야지. 상태가 뽀송뽀송해 그냥. 보면 냉수, 온수 이렇게 다 맞춰놨는데 원래 제대로 주려면 중심부에다가 이게 다 모아놓거든요. 좀 신설하는 스페이스 플래닝 가보면 다 코어로 뚫어가지고 다 이렇게 만들어놔요. 근데 이 관이 너무 새거고 다 나쁘지 않다 보니까 애초에도 원래 이렇게 만들었고, 배전판은 여기다 몰려져 있고, 전원 전선 다 여기 다 몰려져 있고, 진짜 잘 만들었다. 호텔 영업이 한 달 남았지만 마저 방역을 다 하고 있어. 오늘 한번 둘러보니까 엄청 크네. 보는 데만 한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어떠세요?
저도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너무 넓고 겉에서 본 것보다 훨씬 더 좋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주차장 어떠님?
서울 안에서 이렇게 넓은 주차장을 볼 수 있었다는 게 잘 투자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물건도 지금 이게 두 번째 보시는 물건이죠. 첫 번째 물건은 패스하고 두 번째 물건에서 오케이 하셔서 이제 하신 건데, 이거 들으셨을 때 어떠셨어요?
후추쌤이 말씀하신 모든 것들이 딱 다 들어가 있구나.
제가 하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누군가에게 넘겨야 될 물건이다 이거였는데 마침 누님이 딱 나타나셔가지고 넘기게 되었죠.
다 들어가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게 다 들어갔는지.
돈빌공 수업 강의 들었었을 때 후추쌤이 말씀하셨던 계산하는 방식이라던가 위치, 그리고 크기도 컸고 후추쌤이 알려주신 상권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와서 보니까 아, 정말 말씀하신 물건이 여기 있었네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숙박업을 하시면서 좀 규모가 있다는 게 좀 부담스럽진 않으셨어요?
원래 처음에는 건물을 관심 있어서 알아보다가 건물에 대한 부담감이 되게 많이 컸었는데 후추쌤 강의를 듣고 나서 공실에 대한 위험이나 다른 것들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되니 한번 도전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고, 좀 다른 분들 또 하신 분들에 대해서 좀 희망을 좀 얻기도 했고, 나도 할 수 있다.
빰빰빰 나도 할 수 있다 이거 <laughs> 이 느낌.
도전할 수 있다.
제안 받고 나서 고민을 어느 정도 하셨어요?
한 시간도 안 한 것 같은데 먼저 듣고 가보지도 않고 그냥 할게요 라고 얘기를 먼저 했습니다. 업체랑은 나중에 얘기를 했지만 후추쌤한테 얘기 듣고 나서 저희 애들 아빠도 바로 좋은 물건 추천해 주셨겠지 하는 마음이 더 컸고, 와서 보니까 더 확실한 생각이 더 들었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시다. 전에 마음과 보고 나신 후에 마음가짐이 어떠신지.
처음에는 뭐 당연히 좋은 물건을 소개시켜 주셨겠지라고 생각을 했었고, 중간에는 맞는가라는 고민을 조금 했었었고, 또 사실 생각했던 equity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어서 어떻게 하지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많은 분들한테 제가 자문을 조금 구하다 보니까 또 길이 보이고 선생님도 많이 도와주셨고, 그래서 지금은 만족스럽습니다.
옆에 건물이 22억이나 더 비싸게 거래가 됐는데 그 얘기 나중에 들으셨어요?
어차피 제가 지금 당장 팔 게 아니라서 <laughs> 저것도 내가 가져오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잘 되면 가져와야지.
현금 흐름까지 생기는 건물 공부를 이제 이번에 처음 하신 건가요?
네, 처음 했습니다. 공부를 하면서 드는 생각은 아, 내가 이번에 잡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매달렸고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혹시 후추쌤 수업 돈빌공이 아예 처음이셨어요?
뭐 사주도 보고 타로도 보고 <laughs> 뭐 부동산도 듣고.
아, 다 하셨구나.
올패스 하셨어, 올패스.
올패스 남편분도 그 빌딩 강의 같이 들으셨어요?
아니요. 남편은 뭐 알아서 하겠거니 생각을 하는 편이라,
알아서 뭐 120억짜리 잘 샀겠지 뭐 약간 이런. <laughs>
완전 믿어주셨네요.
네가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하는 만큼 결과가 있으면 있는 거에 대해서는 믿어주는 편이에요.
우와, 너무 멋있다.
그러게 거기서 내가 보기에 있잖아. 아까 진격의 누나 봤잖아. <laughs> 그거 봤잖아. <laughs> 내가 보기에 말리면 쌈나. 내비둬야 돼. 이 누나 잘 잡아. 이 누나 막 혼자 막 간다. 이거 막 혼자 막 가 이거. 누님 이거 하시고 나서 한 9개월 정도 되시면 어렵지 않게 이제 강남 물건을 뭐 살 될까 <laughs> 질문할 것 같기 때문에 그 정도 때 이제 다음 기획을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원래 솔직히 말하면 큰 물건들이 좋기는 좋아요. 이제 운영사들이 다 받쳐주기로 예상이 돼 있다 보니까 50객실 이상을 커버하는 게 솔직히 개인들은 불가능해요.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운영사를 끼게 되는데, 사업하시는 집안의 누님이시라 그런지 빨리 이해해 주셔가지고 다음 구조로 넘어가는 게 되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고, 한 3, 4개월 돌리고 나서 매출 안정화되고 나서 아마 다음 물건에 대해서 별로 더 겁이 없이 더 초이스 하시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뭐 어렵지 않게 다음 강남 물건으로 빠른 속도로 이거 이후에 모텔을 할 건지 강남 물건 할 건지 아마 그런 부분에서 또 고민하는 시간이 아마 이번 연에 바로 오시지 않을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픈하실 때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이 동네에서 초대박일 것 같은데.
아유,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저도 솔직히 말하면 여기 모텔 가격이 올라가면 비싸니까 가격 저항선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광진구나 이 안에서 여기 위에 있는 데가 워커힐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워커힐 밑으로 가격을 깔아도 되는 수준이기 때문에 아니면은 청담동으로 넘어가던가 그런 제 포인트다 보니 아마 가격 저항선이 생각보다 그다지 없는 상태에서 특히 일반 날 대실 돌리면서 운영이 생각보다 되게 효율적일 것 같거든요.
특히 성수 쪽에서 갈 데가 매우 없다는 거. 그래서 저도 이제 성수 프로젝트 다른 게 하나 더 있긴 한데 그다지 뭐 걱정할 만한 수준이 아닌 정도로 아마 동네를 압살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100억대 건물 소유자분이 지금 벌써 제 잉크도 마르지 않았는데 벌써 저거로 살 계획을 지금 저한테 주문하고 계십니다. 역시 사이즈가 남다르시다는 그런 포부가 느껴집니다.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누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돈빌공 1기 11분의 물건 소개가 다 된 건가? 근데 실은 또 최근에 추가로 한 5분 정도가 매수하셔서 지금 스페이스 플래닝이랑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국에 지금 물건이 지금 한 5개가 또 나올 거라 우리가 또 지방을 가야 됩니다. 알겠나, 뀨? <laughs> 그래서 제가 그분들의 사례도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어떤 기준으로 매수를 또 결정하셨는지, 어떤 방향으로 또 운영할 건지 다음에도 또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강생 모텔 매입 두 번째 사례였던 송도 놀러와 모텔도 모로코 컨셉으로 오픈을 해서 조만간 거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